여보세요? 예, 제가 김현수 맞습니다만. 뭐라고요? 제 이름으로 된 계좌가 범죄에 연루되었다고요? 잠깐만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세금도 제때 내고 남에게 피해 준 적도 없는데 갑자기 무슨 범죄라니요? 예? 지금 바로 협조하지 않으면 체포영장이 발부된다고요? 구속이 된다고요? 아니, 잠깐만요. 저기 잠깐만. 제 통장에 이천만 원이 있다고요? 그런데 그게 다 범죄 수익금이라고요? 말도 안 됩니다. 저는 그 돈이 어디서 온 건지도 모르는데. 어? 정말요? 제가 모르는 사이에 제 명의로 된 또 다른 계좌가 있다고요? 그것도 세 개나요? 여러분, 지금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믿어지십니까? 바로 지난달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 칠십 년 중에서 가장 충격적이고 아찔했던 하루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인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이런 생생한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특히 저희 같은 시니어들이 당할 수 있는 위험한 일들에 대해 더 많이 알려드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저는 올해 일흔두 살 김현수라고 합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젊었을 때는 현대건설에서 이십오 년 동안 기술자로 일했고 은퇴한 지는 벌써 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아내 순자와는 소박하게 단둘이 살고 있고 아들 민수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딸 은정이는 작년에 결혼해서 호주로 이민을 갔습니다. 퇴직할 때 받은 퇴직금과 그동안 모은 적금을 합쳐서 총 이억 원 정도를 은행에 예금해 두고 있습니다. 별다른 투자는 하지 않고 그냥 정기예금과 적금으로만 관리하고 있지요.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다 보니 안전하게 가려고요. 그날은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이었습니다. 아침부터 부산 날씨가 쌀쌀했습니다. 아내는 일찍 나가서 동네 경로당에서 하는 건강체조에 참여하고 있었고 저는 혼자 집에서 아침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 구 시 사십 분경이었을 겁니다. 갑자기 집 전화가 울렸습니다. 발신 번호를 보니 이 삼천사백팔십 엑스엑스엑스엑스였습니다. 서울 지역번호네 하고 생각하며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김현수 씨 맞으십니까? 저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금융범죄수사부 수사관 박민석입니다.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검찰청이라니. 평생 살면서 검찰청과는 아무런 인연이 없었는데 갑자기 제 이름을 정확하게 부르며 전화가 온 겁니다.
네, 맞습니다만. 무슨 일이십니까? 지금 긴급하게 알려드릴 일이 있습니다. 김현수 씨 명의로 된 계좌가 국제범죄 조직의 자금 세탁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이고 김현수 씨도 참고인 조사 대상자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네? 자금 세탁이요? 저는 그런 거 모르는데요. 김현수 씨께서 직접 관련이 없더라도 명의가 도용되어 범죄에 이용된 경우 민사상, 형사상 책임을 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오늘 오후에 구속영장이 청구될 예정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구속영장이라니? 저는 평생 교통위반 딱지 한 장 받은 적도 없는 사람인데 갑자기 구속이라는 말을 듣게 되다니. 수사관님, 그런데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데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금 제가 확인해 보니까 김현수 씨 명의로 된 계좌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 개는 김현수 씨께서 모르는 사이에 개설된 것 같고 거기에 총 이천삼백만 원이 들어 있습니다. 네? 제가 모르는 계좌가 세 개나 있다고요? 그런데 거기에 돈이 이천만 원 넘게 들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건 명백한 명의도용 사건입니다. 지금 즉시 본인 확인 절차를 거쳐서 해당 계좌들을 동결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김현수 씨께서 공범으로 몰릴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은 완전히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제가 모르는 계좌가 있다는 것도 충격적이었지만 그 계좌에 이천만 원이 넘는 돈이 들어있다는 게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범죄 수익금이라니. 수사관님, 그럼 제가 지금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금 즉시 가까운 에이티엠으로 가셔서 본인 확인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제가 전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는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수사 중인 사건이라서 비밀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 말에 저는 더욱 긴장했습니다. 비밀이라니? 뭔가 중대한 일에 휘말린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수사관님, 제가 에이티엠에서 뭘 해야 하는 건가요? 간단합니다. 본인 확인을 위해서 기존 계좌에서 임시로 다른 계좌로 이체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김현수 씨의 계좌인지 확인이 되고 범죄에 연루된 계좌들은 자동으로 동결됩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이런 절차가 정상적인 수사 과정인 줄 알았습니다. 나이가 들다 보니 이런 금융 시스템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전문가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네, 빨리 가셔야 합니다. 시간이 늦어지면 구속영장 청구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지금 핸드폰 번호 알려주시면 핸드폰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저는 핸드폰 번호를 알려주었고 곧바로 핸드폰으로 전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외출 준비를 했습니다. 집을 나서면서 아내한테 말을 해야 하나 생각했지만 수사관이 비밀을 유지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혼자 처리하고 나중에 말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첫 번째 실수였습니다. 집에서 가장 가까운 에이티엠이 있는 곳은 우리 동네 하나은행 지점이었습니다. 걸어서 십 분 정도 거리였습니다. 가는 동안 계속 핸드폰으로 수사관과 통화를 했습니다. 김현수 씨, 지금 어디까지 오셨습니까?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은행이 보이네요. 좋습니다. 그런데 혹시 주변에 아는 사람 있습니까? 수사 중인 사건이라서 다른 사람이 보면 안 됩니다. 네, 지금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에이티엠 앞으로 가세요. 제가 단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에이티엠 앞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다른 사람은 없었고 저 혼자만 있었습니다. 카드를 넣으세요. 저는 제 통장 카드를 넣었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를 입력했습니다. 이제 이체를 선택하세요. 네. 본인 확인을 위해서 이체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때 잠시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인 확인을 위해서 왜 이체를 해야 하지? 하지만 수사관이라는 사람이 설명을 계속했습니다. 이건 실제 이체가 아니라 시스템 확인용입니다. 돈이 실제로 나가는 게 아니라 확인만 하고 자동으로 취소됩니다. 검찰청 시스템과 연동되어 있거든요. 그 말을 듣고 안심했습니다. 확인용이라면 괜찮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럼 계좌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히 입력하세요. 하나은행 백이십삼 사십오만 육천칠백팔십구 일 이백삼십사입니다. 저는 시키는 대로 계좌번호를 입력했습니다. 이제 금액을 입력하세요. 일천만 원을 입력하세요. 네. 일천만 원이요? 네. 본인 확인을 위해서는 상당한 금액으로 해야 시스템에서 인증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확인만 하고 바로 취소됩니다. 그때 뭔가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일천만 원이라니. 아무리 확인용이라고 해도 너무 큰 금액 아닌가? 수사관님, 정말 괜찮은 건가요? 일천만 원이 너무 큰 돈 같은데. 김현수 씨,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십일 시까지 이 절차를 완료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됩니다. 지금 십 시 이십 분입니다. 사십 분밖에 시간이 없어요. 그 말에 더욱 조급해졌습니다. 구속영장이라는 말에 정신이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은행 직원 한 분이 에이티엠 코너 쪽으로 오시는 게 보였습니다. 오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직원이었습니다. 어르신, 혹시 전화하시면서 송금하고 계시는 건가요? 순간 당황했습니다. 수사관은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은행 직원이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아, 네. 좀 급한 일이 있어서. 혹시 검찰이나 경찰에서 전화 왔다고 하면서 돈을 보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 사람이 알았을까? 핸드폰 너머에서는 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김현수 씨, 그 사람 말 듣지 마세요. 그 사람도 범죄 조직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빨리 이체하세요. 한편에서는 은행 직원이, 다른 한편에서는 수사관이라는 사람이 정반대 얘기를 하니까 머리가 완전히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은행 직원은 제 핸드폰을 보더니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그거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검찰이나 경찰에서는 절대로 전화로 돈을 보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전화 끊으세요. 아니야, 그 사람이 거짓말하는 거야. 나는 정말 검찰 수사관이라고. 핸드폰에서 목소리가 더욱 커졌습니다. 그 순간 은행 직원이 제 손에서 핸드폰을 가져가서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어르신, 진정하세요. 지금 당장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 전화가 끊어지고 나니까 갑자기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릎에 힘이 풀려서 에이티엠 옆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정말, 정말 보이스피싱인가요? 네, 백 퍼센트 확실합니다. 요즘 이런 수법으로 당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특히 어르신들 대상으로 이런 짓을 많이 합니다. 그때 정말로 눈물이 나왔습니다. 칠십 넘은 나이에 이런 어리석은 일을 당할 뻔했다니. 만약 은행 직원이 없었다면 정말로 일천만 원을 날릴 뻔했습니다. 은행 직원은 즉시 경찰서에 신고를 해주었습니다. 삼십 분 후에 해운대 경찰서에서 경찰관 두 분이 오셨습니다. 어르신, 요즘 이런 사기가 정말 많습니다.
다행히 피해를 보지 않으셔서 천만다행입니다. 경찰관이 사건 경위를 자세히 물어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더욱 충격적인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르신, 범인들이 어르신 개인정보를 상당히 정확하게 알고 있었네요. 이름, 주소, 전화번호는 물론이고 가족관계까지 알고 있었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아들이 서울에서 직장생활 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딸이 결혼해서 외국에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어딘가에서 어르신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즘은 개인정보를 불법으로 수집해서 판매하는 조직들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더욱 소름이 끼쳤습니다. 제 개인정보가 범죄자들한테 팔려나갔다니. 그런데 경찰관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사람들이 알려준 계좌번호는 누구 것인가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명의를 도용당한 다른 피해자의 계좌이거나 아니면 범죄 조직에서 개설한 대포통장입니다. 확인해 보겠지만 어차피 추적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내한테 전화했습니다. 여보, 나 좀 큰일 날 뻔했어. 무슨 일이야? 전화로 간단히 설명했더니 아내가 깜짝 놀라면서 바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보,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만약 그때 은행 직원이 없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그날 저녁 아들 민수한테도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아버지, 요즘 그런 사기가 정말 많다고 뉴스에서도 나오던데 앞으로는 그런 전화 오면 무조건 저한테 먼저 전화하세요. 딸 은정이한테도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보냈더니 호주에서도 그런 사기가 많다면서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충격적인 일은 그 다음 날 일어났습니다. 다음 날 오전 해운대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르신, 어제 신고하신 보이스피싱 사건 관련해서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지서로 한번 오실 수 있으세요? 네, 무슨 일인가요? 전화로는 설명이 길고 직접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경찰서에 가니까 어제 만났던 경찰관이 있었습니다. 어르신, 어제 범인들이 알려준 계좌번호를 추적해 봤는데 놀라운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어떤 사실인가요? 그 계좌 명의자가 어르신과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분입니다. 천백이 호에 사시는 박정수 씨예요. 혹시 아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박정수 씨는 저희 아파트 같은 층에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가끔 만나서 인사 정도는 하는 사이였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범죄에 연루되었다는 건가요? 아니요, 박정수 씨도 피해자입니다. 명의를 도용당하신 거예요. 범인들이 박정수 씨 명의로 계좌를 개설해서 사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박정수 씨도 저처럼 보이스피싱을 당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박정수 씨가 실제로 돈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이 실제로 사기를 당했다니. 얼마나 당하셨나요? 삼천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이요? 그 순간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만약 제가 은행 직원을 만나지 못했다면 저도 박정수 씨처럼 큰 돈을 잃었을 수도 있었겠구나 싶었습니다. 박정수 씨는 지금 어떻게 되셨나요? 많이 상심하고 계시죠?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었으니까. 가족들한테도 얘기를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저는 운이 좋아서 피해를 보지 않았지만 박정수 씨는 그렇지 못했던 겁니다. 경찰관님, 그 돈 되찾을 수 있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습니다. 이미 범인들이 현금으로 인출해서 도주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경찰서에서 나오는 길에 박정수 씨 댁에 들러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문을 열고 나오신 박정수 씨의 얼굴은 완전히 초췌해 있었습니다. 박정수 씨, 경찰서에서 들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박정수 씨는 한숨을 크게 쉬더니 말했습니다. 김현수 씨는 운이 좋으셨어요. 저는, 저는 정말 바보 같았어요. 칠십 넘은 나이에 이런 사기에 당하다니. 아닙니다. 요즘 그 사람들이 워낙 교묘하게 접근하니까 누구든지 당할 수 있어요. 박정수 씨가 자세한 경위를 들려주었는데 저와 거의 똑같은 수법이었습니다. 다만 박정수 씨는 에이티엠에 혼자 계셔서 은행 직원의 도움을 받지 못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이없는 건 그 사람들이 제 개인정보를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심지어 제가 최근에 다른 은행에서 대출받은 것까지 알고 있더라고요. 대출을 받으셨나요? 네, 두 달 전에 전세 자금 대출을 일천만 원 받았는데 그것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욱 믿었던 거죠. 그 얘기를 듣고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범인들이 단순히 전화번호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개인의 금융거래 내역까지 파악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서 아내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여보, 박정수 씨 정말 안 됐어. 삼천만 원이면 적은 돈이 아닌데. 그러게 말이야. 우리가 운이 좋았던 거야. 만약 그때 은행에 직원이 없었으면 우리도 당했을 수도 있어. 앞으로는 정말 조심해야겠어. 아무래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런 일에 더 취약한 것 같아. 다음 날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전체 공지문을 붙였습니다. 최근 아파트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보이스피싱 사기가 발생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들을 자세히 적어놨더라고요. 그 공지문을 보고 다른 주민분들도 많이 놀라셨나 봅니다. 며칠 후 아파트 커뮤니티 게시판에 보니까 비슷한 전화를 받았다는 글들이 몇 개 더 올라와 있었습니다. 나도 어제 검찰청에서 전화 왔다고 하는데 이상해서 끊었다. 우리 아파트만 노리는 게 아닐까? 개인정보가 어디서 유출되었을까? 그런 글들을 보면서 이 문제가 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며칠 후 더욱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연락이 왔는데 아파트 입주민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였습니다. 김현수님, 관리사무소입니다. 최근 보이스피싱 사건과 관련해서 알려드릴 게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무슨 일인가요? 경찰 수사 결과 우리 아파트 입주민 명단이 외부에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작년에 인터넷 공사를 했던 업체 직원 중 한 명이 개인정보를 불법으로 수집해서 판매한 것 같습니다. 그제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범인들이 제 개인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이유, 같은 아파트의 다른 주민들도 비슷한 전화를 받은 이유가 모두 설명되었습니다. 그 업체 직원은 어떻게 되었나요? 경찰에서 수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개인정보가 여러 범죄 조직에 팔려나간 상태라서 완전히 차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정말 화가 났습니다. 아파트 공사를 위해 개인정보를 제공했는데 그게 범죄자들한테 팔려나가다니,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안전하게 살 수 있단 말인가 싶었습니다. 특히 박정수 씨는 제가 자주 안부를 물어보고 격려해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우울해 하시더니 점점 기운을 회복하셨습니다. 삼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잃었지만 그래도 건강만은 지켜야 한다며 다시 일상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또한 아파트 부녀회에서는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서에서 전문가를 모셔다가 주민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 거였습니다. 저도 그 교육에 참여했는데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어르신들, 보이스피싱 범인들은 절대로 무작정 전화를 걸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사전조사를 하고 개인정보를 파악한 다음에 접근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수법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가 검찰, 경찰을 사칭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은행을 사칭하는 것입니다. 특히 긴급하다, 지금 즉시, 구속영장 이런 단어들을 써서 심리적으로 압박을 가합니다. 그래서 냉정한 판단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교육을 들으면서 제가 당했던 상황이 그대로 설명되는 걸 듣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정말 교과서 같은 수법에 당할 뻔했던 거였습니다.
그럼 이런 전화가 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장 중요한 건 절대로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무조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세요. 그리고 의심스러우면 직접 해당 기관에 확인하세요. 검찰청에서 전화가 왔다면 검찰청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고 은행에서 전화가 왔다면 은행에 직접 확인하세요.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그 순간에는 왜 그런 생각을 못했을까 싶었습니다. 교육이 끝나고 나서 다른 주민분들과도 많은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저희 아파트에서만 총 일곱 명이 비슷한 전화를 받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실제로 돈을 보낸 사람은 박정수 씨 포함해서 두 명이었습니다. 또 다른 한 분은 천백오 호에 사시는 최영희 할머니였는데 천오백만 원을 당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최영희님, 정말 마음 아픕니다. 그 돈 찾을 방법은 없나요? 글쎄요. 경찰에서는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현금으로 인출되어서 추적이 안 된다고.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 혹시 모르잖아요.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그 돈들을 되찾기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범인들은 이미 계획적으로 도주한 상태였고 돈도 여러 차례 다른 계좌로 이동시켜서 추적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였다고 했습니다. 이 일을 겪고 나서 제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범죄에 더 취약해진다는 걸 깨달았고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더 많이 알고 더 조심해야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아들 민수한테도 자세한 상황을 설명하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있으면 무조건 먼저 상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다행이에요. 만약 그때 은행 직원이 없었으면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그러게 말이다. 정말 운이 좋았어. 앞으로는 이런 일뿐만 아니라 뭔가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는 꼭 저한테 연락하세요. 딸 은정이도 호주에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영상통화로 얘기를 나누는데 눈물을 글썽이더라고요. 아빠, 너무 무서워요. 만약 아빠가 그 돈을 다 잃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괜찮다. 다행히 피해는 없었으니까. 그래도 앞으로는 정말 조심하세요. 그리고 혹시 이상한 전화 오면 무조건 오빠나 저한테 먼저 연락하세요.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가족의 소중함을 더욱 느꼈습니다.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했던 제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생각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몇 주 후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 사건과 관련된 범인 중 일부가 검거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어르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어르신 사건 포함해서 보이스피싱 사기를 저지른 조직원 다섯 명을 검거했습니다.
정말요? 그럼 박정수 씨나 최영희 할머니 돈도 찾을 수 있나요? 일부는 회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현금으로 인출하지 않고 계좌에 남아있는 돈이 있거든요. 그 소식을 듣고 정말 기뻤습니다. 비록 전부는 아니더라도 일부라도 되찾을 수 있다면 피해자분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 같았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아찔한 경험이었습니다. 만약 그때 은행 직원의 도움이 없었다면 저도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경험을 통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수록 이런 범죄에 더 조심해야 한다는 것. 둘째, 중요한 일은 혼자서 결정하지 말고 가족과 상의해야 한다는 것. 셋째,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전문기관에 확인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일을 당했다고 해서 자신을 너무 자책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 범죄자들은 정말 교묘하고 치밀하게 접근합니다. 젊은 사람들도 당하는 판에 저희 같은 나이 든 사람들이 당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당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이고, 만약 당했다면 빨리 신고해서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아파트 주민들끼리도 더 끈끈해졌습니다. 서로 안부를 더 자주 묻고 이상한 일이 있으면 서로 상의하고 도움을 줍니다. 박정수 씨나 최영희 할머니도 많이 회복되셨고 다시 밝은 모습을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동네 경로당에서 보이스피싱 예방 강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직접 겪은 생생한 경험을 들려드리니까 다른 어르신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더라고요. 김현수 씨 얘기 듣고 나니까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저도 비슷한 전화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이상해서 끊었던 게 잘했구나 싶어요. 이런 반응들을 보면서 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희 같은 시니어들은 이런 범죄의 주요 타겟입니다. 하지만 미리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째, 검찰이나 경찰에서는 절대로 전화로 돈을 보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둘째, 은행에서도 전화로 개인정보나 비밀번호를 물어보지 않습니다. 셋째, 긴급하다, 지금 즉시 이런 말로 재촉하면 구십구 퍼센트 사기입니다. 진짜 급한 일이라면 직접 만나서 처리합니다. 넷째, 이상한 전화가 오면 혼자서 판단하지 말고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세요. 다섯째, 의심스러우면 해당 기관에 직접 확인하세요. 검찰청이면 검찰청에, 은행이면 은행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면 됩니다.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저처럼 위험한 상황을 만나더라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런 창피한 얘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이유는 한 분이라도 더 이런 피해를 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저는 운이 좋아서 피해를 보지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실제로 피해를 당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조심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이런 범죄로부터 우리 자신과 가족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시니어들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준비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